오늘 히브리어 시편 말씀은 5편 6절입니다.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תאבד דוברי כזב איש דמים ומרמה יתעב אדוני. תאבד 멸망시키리이다. דוברי 말하는 자들을, כזב 거짓말, תאבד דוברי כזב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איש דמים ומרמה, איש는 사람을 의미하고 דמים은 살인, 피 흘리는 걸 말합니다. 피 흘리는 사람과 ומרמה, 속이는 사람을 יתעב 혐오하십니다. 싫어하십니다. אדוני 하나님께서. תאבד דוברי כזב איש דמים ומרמה יתעב אדוני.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아멘. 바라크.